저는 와인을 배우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를 했는데요. 와인에서 가장 유명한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몇 달씩 걸리기도 했고 공부량도 거의 뭐 기사시험 준비하는 수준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뭐 시험비, 학습비 하면 돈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죠. 국가별, 포도 품종별, 등급별 뭐 이렇게 배웠는데 초보자분들이 보기에는 너무 아카데믹하고 다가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더 알기 쉽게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회사 직급별로 와인을 구별을 해보겠습니다. 와인은 등급별 입문용으로 가져가면 좋을 법한 그런 와인들입니다. 먼저 와인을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스파클링 와인 이렇게 딱 세 개로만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세 개만 알아도 와인은 다 정리가 된다고 봐도 돼요. 제일 먼저 인턴용 와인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레벨의 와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중들이 가장 많이 찾는 와인. 레드 와인으로는 이태리의 피치니 메모로 가장 스테디셀러한 그런 와인입니다. 화이트 와인으로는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대죠. 4,900원에 입고가 되면 그냥 다 완판돼 버리는 가장 이마트에서 핫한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도스코바스 쇼비뇽 블랑. 스파클링 와인으로는 스페인의 페데리코 까바라는 와인이 있습니다. 대리 입문용, 이제 조금 짬이 찼어요. 회사 생활도 할 만큼 했고, 레드 와인으로는 아르헨티나의 까테나 자파타 말벡. 제가 전 영상에도 소개해드렸지만 남미 최초 100점을 맞은 와이너리죠. 까테나 자파타에서 가장 대표적인 와인입니다. 까테나 자파타 말벡. 화이트로는 화이트 와인 하면 뉴질랜드죠. 화이트 와인의 명가 생클레어라는 와이너리가 있어요. single vineyard에서만 각 구획별 포도로만 만들어지는 프리미엄 라인급 와인입니다. 생클레어 파이오니어 블럭. 와인을 조금 아신다 하시면은 많이들 사시는 그런 와인이고요. 스파클링 와인으로는 보히가스 그랑 리저브 까바. 샴페인이랑 비교한다면 사실 조금 제가 오버하는 거지만 샴페인 대체로도 많이 사먹는 와인이에요. 퀄리티가 안 좋은 샴페인을 먹을 바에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가성비가 매우 좋고 샴페인 대체로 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다음은 과장 입문용입니다. 이제 책임자급이에요. 와인을 마실 때 숙성된 풍미가 나타나는 그런 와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레드 와인으로는 호주의 대표적인 와인이죠. 투핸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투핸즈의 엔젤스 쉐어가 딱 4에서 5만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와인을 좀 마실 줄 안다, 품종도 좀 구별할 줄 안다 이라면 투핸즈의 시라 와인, 엔젤스 쉐어 와인 추천드리고요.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 남부 시칠리아 지역이 있습니다. 그 시칠리아에서 가장 대표하는 와이너리가 바로 이 플라네타라는 와이너리인데, 플라네타 샤도네이, 과실미가 풍부하고 쨍한 그런 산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다음은 스파클링 과장 입문용입니다. 앙드레 끌루의 브리그랑 리저브. 이 와인은 여러 와인 채널에서 가성비 샴페인으로 가장 많이 소개된 그런 와인이에요. 그래서 샴페인 가격이 보통 엄청 비쌉니다. 보통 5만원대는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근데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좋은데 그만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가성비 샴페인 중에 하나입니다. 품질이 굉장히 뛰어나요. 다음은 부장 입문용입니다. 레벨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레벨 높은 프랑스 부르고뉴 와인 쪽으로도 가는 거예요. 부르고뉴 와인 큰 집 1번이죠. 루이자도부터 시작해서 남미의 뿔이라고 하는 프리미엄 칠레 와인의 대명사죠. 코노수르, 20배럴 샤도네이, 샴페인 마르테레, 샤를르드 까자노브, 이렇게 세 개를 추천드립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들을 조금 알기 쉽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인턴 입문용부터 부장 입문용까지 이 표를 딱 캡처를 하셔서 가격대별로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와인을 공부해서 마시는 분들보다 즐기려고 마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와인은 향과 맛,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두 개만 생각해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레드 와인에서 가장 크게 느껴볼 수 있는 맛과 향은 붉은 과실 풍미, 딸기, 체리, 블루베리 등이 있고, 숙성이 된 와인 같은 경우에는 바닐라, 삼나무, 더 오래되면 담배, 고기, 버섯, 뭐 흙냄새까지도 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담배 냄새라는 거는 담배 연기 냄새가 아니라 그 시가, 담배 잎냄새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와인도 비슷합니다. 1차 향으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과, 배, 자몽, 레몬, 뭐 복숭아, 숙성이 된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닐라, 빵, 치즈 약간 이런 계열의 맛이 납니다. 숙성이 조금 더 오래되면 말린 과일, 견과류, 꿀 약간 이런 풍미도 나기도 해요. 뉴질랜드 신대륙 와인 같은 경우 뭐 복숭아, 파인애플, 열대 과일의 풍미가 주로 많이 납니다. 1만원에서 3만원대의 화이트 와인들 같은 경우가 이런 과실 풍미를 많이 드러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스파클링 와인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샴페인은 프랑스의 샹파뉴 지방에서만 나오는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그래요. 이태리나 스페인, 프랑스 샹파뉴 외 지역에서 나오는 그런 스파클링 와인은 샴페인이라는 명칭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샴페인이라는 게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다 샴페인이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죠. 와인을 아카데믹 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태리에서 나온 스파클링은 프로세코, 스페인은 까바, 프랑스는 약간 크레망이라는 그런 스파클링도 있습니다. 스파클링은 화이트 와인과 비슷합니다. 보통 스파클링은 화이트 품종으로 만들거나 레드 와인 품종으로 껍질만 제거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화이트 와인과 마찬가지로 1차 맛으로는 과실 위주 풍미, 뭐 레몬, 시트러스한 과일, 뭐 오렌지, 감귤, 뭐 복숭아 이런 풍미가 나기도 하고요. 숙성이 되기 시작하면 브리오슈, 빵, 뭐 치즈, 버터, 숙성이 조금 더 진화가 되면 견과류, 꿀, 뭐 헤이즐넛 이런 풍미까지도 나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맛과 향에 집중해서 와인을 단계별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좀 이해가 어떻게 좀 빨리 오셨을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top5 와인을 소개해 드렸는데 와인만 알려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채널은 어렵게 가지 않겠습니다. 저희의 방향은 심플해야 된답니다. 고급 정보, 디테일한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노력해서 발굴하고 소개해 드려야 되지만 초급자 분들을 위한 영상, 누구보다 좀 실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와 와인 음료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제 식음 쪽에서 일한 지 한 10년이 다 돼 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주워 듣고 뭐 공부도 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알게 되었지만 결국 저도 찾는 거는 제일 대중적인 거, 편한 거, 제일 많이 먹는 거를 항상 찾게 됩니다. 초보자 분들에게 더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 다가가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 구독 눌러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금액대별 추천 와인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